야, 내가 영화랑 상인가 만들니 지금 내 농사하는 곳을 지금 침 뱉어도 먹을 거.
자, 안녕하세요. 야, 농사 왜 망했냐?
어?
농사 왜 망했냐?
어?
농사 왜 망했냐고.
나 떠.
나 보트 작동하고 올게. 보트를 타고 떠난다.
야, 우리, 야, 여기 좌표 외워둬봐. 야,
131.
야, 잠깐만 나랑 같이 모험 떠나자.
지옥 가실 우리?
응. 이렇게 지옥 가자.
지옥 가볼까?
응. 내가 먼저 가볼게. 시프트 누르고 가야 돼.
왜?
죽더라. 어, 나 배고픔 다. 나 먼저 가볼게.
자, 간신히 살았어요, 이번에.
와,
죽을 뻔했어요.
다행이다.
그만해, 이제.
야, 방패 안 하고 있었으면 나 진짜 죽을 뻔했어. 템도 다 태워버리고. 그때 그거 이거 수리하길 잘했다.
뭐 말이야?
야, 근데 철 나 3개 필요해. 아니, 나 2개가 필요한데.
진짜 뭐 지옥이 따로 없노.
진짜 지옥이 따로 없대.
내 삽도 없어졌어.
그래서 연말 가자. 야, 우리 연말 가자, 연말. 연말 가서 주민, 야, 보트 타!
오케이. 나도 보트 있어.
아, 그냥 이거 타면 안 돼?
아, 우리
둘이 타는 게 재밌던데. 둘이 타는 게 더 재밌던데. 야, 여러분, 나 따라와야 해. 너 따라오고 있나?
땅이 맞춰버리.
나 엔더포탈 외형 하나 꺼내고 싶다.
자, 물낙법을 한번 해볼게요. 아, 진짜 물낙법 한 번만 한 거예요.
야, 우리 양동이 같은 그냥 막 그런 물건 하나만 꺼낼 수 있다.
오케이, 양동이만 꺼내, 그냥.
나 양동이만,
양동이만.
나 양동이가 필요해. 내가 물낙법 해볼게. 꺼냈지?
오케이.
봐봐. 야, 너 어딨어?
어.
너 나 보여?
핫! 아!
승우야, 그만하거라.
왜? 나 조금만. 야야야, 어디서 죽었어?
응, 내 템은 내 거야.
내가 여기서 한번 떨어져서 나 물낙 볼게. 잘해. 한번 밑에서 봐봐. 야, 밑에서 한번 내려가서 봐봐. 야, 블록 쌓고 올라가서 떨어져.
나 물낙 좀 할게. 됐다!
봤지? 너보다 더 높은 데서 할 수 있어, 나. 야, 여기 물 보관돼.
물 보관돼?
야, 우리 집에다 무한물 만들래? 근데 나 이제 밥 먹어야 되는데. 그럼 조금만. 나 이제 그만하고 이따 또 하자.
오케이.
끝.
끝.